에이.
우리가 몇 개 먹는지 보자.
이거로 좋았어요.
지금부터 시작해서. 어.
와.
이삼십 분 안에 양념, 양념 육회고 이삼십 분 안에 드실 분들은 그냥 포장해 드리긴 해요.
대박. 아. 어, 그럼, 그럼.
우리도 많이 컸다.
비 안 오니까. 내일 비 온다니까 오늘 깨어라. 그럼 오늘 안 와도 다.
그냥 다 부어버릴까?
캔, 병, 막 이런 거 좀 종이랑 하고 여기다 대충 하고 캔, 플라스틱, 캔은 플라스틱 쪽으로 같이 모아도 되지 않나? 응, 그치? 병은 여기다 해서 이게 소고기 구워 먹어도 되겠는데. 응? 여기다 구워. 이거 이거 이따가 이따가 지금 고기 먼저. 얘도 잠깐 내려놔. 아 그래 우리 하고 옆에 아는 사람이 좀 언니 근데 언니야 나 이렇게 안 찍고 이거 막 확 넘어졌어.
어, 정이야.
어? 이걸 이쪽에 해놓고 이게 맞는 것 같아.
와.
저기 있으니까. 그치?
짠. 와, 진짜 이거다.
와. 그래 이거 가져가고 애들.
와, 언니 이거 소리 미쳤어.
이야! 와! 이거야 일로 와봐. 와!
육사시미래요, 언니.
육사심이야?
응.
응.
아.
이게 양념 육회.
잘 낄걸? 그리고 우리가 지금 여기에 이렇게 아 그게 아니라 우리 애기들이 좀 이런 데 있어서 그렇지 막 저기서 지금 끌 때는
귀여워. 와우. 오, 딱 나왔어요. 자.
이럴 때 쓰는 건가?
아니에요. 어떤 사람이 그 뭐지? 토끼 자가 키운.
와.
좀 탄 것 같아. 안 돼.
파이어.
어, 잠깐만. 안 돼.
자, 여러분들 아이스크림 다 깠습니까? 다 깠어요? 깐 사람 소리 질러! 이모가 한 거 보세요. 여러분들 이모가 한 거 보세요.
너무 성인 버전이다.
자, 얼마나 잘했습니까, 이모가. 그쵸? 이모 잘하지 않았어요?
네, 안 잘했어요.
자전.
아, 이 정도면 언니 다.
훈 선배.
안녕하세요.
훈 선배 들어오세요. 훈 선배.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나셨어요?
저요? 저요?
네. 훈 선배.
제가 제일, 제일 이렇게 일어났는데요? 저는요? 맨날요?
저기 누구누구 일어났어요?
지금 블랙이 없어. 블랙 사줘요?
네.
지금 블랙이 없어.
아, 없어요?
응. 만 사천팔백.
오. 모닝 짠.
짠.
어.
곱창 하나 먹어도 돼.
음.
자, 이게 양념 육회라는 건데요. 사, 이만, 삼만 원이에요.
이 차전 허니버터.
야, 너네끼리 못 찍고 있어. 얘들아, 잘 살아.
아, 그럴까요, 언니?
야, 김치전에는 부추 좀 안 넣나?
들어가도 돼요?
비비면 진짜 맛있겠다.
그리고 그 약간 조미김 말고 그냥 김.
어. 원래 그냥 김에 먹어야지. 있지 않아?
가운데로 튀김옷이 던져지지 않게 이렇게 점점 위로 영역 확장을 해가가지고 이렇게 다 바꿔줘요.
제가 해도 돼요?
음, 드셔보세요.
아, 이거 머리 크게 만드네.
에?
네, 다섯 개 남아서. 이거 아니 기미상궁은 원래 필요한 거잖아.
어, 그럼요.
이렇게 해서 그냥 한 번씩. 두 개야?
예.
네? 아니 저거 봐봐.
아. 여기서 먹죠 뭐.
응.
내가 김을 할게.
와. 이야.
아, 언니 손으로.
야, 진짜 사진 찍지.
그러니까.
짠. 와.
느낌은. 알아가는 중. 아, 오케이.
알긴 뭘 알아, 알긴 뭘
아니, 아니, 아니. 살짝 알잖아요.
음.
Oh no! Wow! No!
못 봤어? 어, 너무 아파. 키, 아, 키위도 있어. 과일 많이 샀네. 그냥 이렇게만 하면 된다니까? 이거 잠그지 마. 그냥 이렇게 놔. 아, 이건 효영아, 이거 아, 아 먹을 때 일로 와, 너.
예.
아, 우리 고추 안 가져왔나 봐. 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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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같이 먹고 싶어요.
아빠가 더 높아가 내가 더 높아. 아, 침 튀겨. 야, 아까 그거 네가 네가 침 튀긴 거고. 나 이거 노른자 이렇게 딱 붙이면 되지.
먹자, 우리도.
오. 마지막 만찬.
저게 연탄이라고 했잖아. 우리 남자는. 열었다 닫았다 하다 그 연탄으로 꺼지는 거야.
물을?
물을 어제 물 저기 저기다 끓일까?
바람 너무 좋다, 진짜.
그래도 안 다치고 잘 놀았잖아. 정말. 십 분을 가야 되잖아. 세 시간 가야 되니까.
있는 거 없는 거.
난 없는 거. 그러면 너네도 있는 거 하나 없는 거 하나 하고 우리도 있는 거 하나 없는 거 하나.
어.
예, 말씀하세요.
좀 전에 호떡 여덟 개랑.
예, 들었어요. 그래서 뛰고.
음. 아, 팥 이슈가 난 것 같아요, 먹으니까.
난 없이가 좋은 거.
이거 한 개 먹어.
감사합니다. 이거 뭐야?
니 거, 애들 거.
어, 예, 아, 이거 두 개?
하나, 둘, 셋.
잠깐만요.
다시 갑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네.
아니 이게 이게 일로 가요?
네, 들어가시면 돼요. 돌로 나가면 일로 들어가시면 돼요.
이게 끝인 것 같지 이제?
이게 아 근데 어 어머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되게 고기로 너무 무서워요.
어 이거 어. 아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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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로 올라가셨어.
소름끼치게 무서운데 생각보다. 야, 나 이런 거 되게 무서워하나 봐.
언니 타자 그랬잖아요.
하지 마세요.
어, 생각보다 빨리 움직이네요. 아, 저 속도로 올라가니까 무서웠구나.
젓가락은 따로 있나 해서.
세트 육천 원, 스물두 개 세트 만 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사오니
제가 도와드릴게요. 종이 보증서가 없어져가지고 전산으로 도와드리고 있어요.
네네.
오늘 효도 flex 하신 소감이 어떠십니까?
내일 돈 벌러 가려고요.
또 뭐 하고 싶은 말 없으십니까?
소영아, 골든구스 하나만.
예쁜 액세서리.
영아 멘트 이게 티 안 입어볼래?
이렇게 보여줘야지. 목이 없게 나오네.
나중에 풀 제대로 묶어야지. 처음 떼신다 개봉한다.
호랑이 발바닥. 아이고. 얘가 귀여워. 이렇게.
여섯 시 삼십 분을 알려드립니다.
음.